어, 저는 어, 제주도에서 온 지 이제 이 년 정도 된 새내기 서울인입니다. 어, 너무 이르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진짜 아, 이 사람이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연애를 하는 거는 또 꼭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음, 같이 해서 빨리빨리 하나씩 이뤄가고 싶기도 하고 챙겨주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프로포즈를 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성공 못할 것 같았어요. 너무 급하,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급하게 한 것도 있고, 어, 제가 좀 너무 많이 더 좋아한다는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어서 그냥 아, 너무 당황하지 않을까? 싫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서 음, 그래서 성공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지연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프로포즈를 준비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손님들이 많을지 모르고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좀 감동적인 프로포즈가 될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준비하게 됐어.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앞으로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지연아. 나랑 결혼해줄래? 감사합니다. 아, 긴장된다. 음악 주세요. 그대 예쁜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러줘요. 오늘 밤도 그대 내 꿈속에 나와 함께 살아요. 첫 번째 그대의 마음 나무처럼 나를 쉬게 해. 두 번째 그대의 미소 햇살처럼 나를 밝게 비추고 세 번째 그대의 손길 내가 힘들 때마다 품에 안아준 그대 사랑합니다.
우리가 만난 삼 년 중에 내가 프로포즈 생각하지 않은 날이 한 번도 없었어, 지연아. 좋은 프로포즈가 됐으면 좋겠다. 정말 사랑하고 잘 살자. 고마워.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 음, I'm in love. 음, I'm fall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I thought I'm never gonna fall in love, but I'm in love. 'Cause I wanna love you, baby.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그대 파도처럼 밀려 들어 온통 하루 종일 그대만 떠올려. I can be a good lover, wanna be a name clover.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줄게요. 그댄 gotta believe me, make you never gonna leave me. 약속 따윈 안 할래요. 그냥 보여줄게요. I'm in love with you, my baby. I'm, I'm falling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I'm in love, I'm so deep in love. I'm falling in love. 어쩔 수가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같이 불러주세요.
해줄 수 없는 걸 하지만 아니 모자라도 가진 건 없어도 이런 나라도 알아줄래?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
너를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한번 두 번 더 보고 싶어. 두 번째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 너와 love me, love me 손에 끼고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 내게 내가 난 더 좋아져. 저리 가서 날 고르고 저리 가봐도 같이 dreaming, dreaming 꿈을 꾸는 생각만 해도 난 미소가 입술 위에 춤 달콤하게 춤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 들어봐요. I'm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입술 위에 춤 Everybody 춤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몰래 살짝 다가와 내 꿈결 같은 넌 나의 It's about you.
한번 안아주세요.
I want you as long as you want me to.
프로포즈 성공을 축하드립니다.
프로포즈를 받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네. 아, 얼떨떨하네요.
얼떨떨하세요?
예.
눈치를 좀 채셨나요?
아니요, 눈치는 전혀.
전혀 못 채셨어요?
뭐를 한다고 하긴 했는데 그게 뭔지는 정확히 몰라가지고. 예.
아, 오늘 그럼 뭐라고 얘기 듣고 딱 나오셨어요?
오늘 같이 그냥 평상이랑 평상시랑 똑같이 그냥 커피 한 잔하고 밥 먹는 거.
음, 그러면 이제 프로포즈를 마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네.
음, 너무 떨려서 정신이 없어서 평소보다 연습했던 것보다 좀 제대로 못했어요. 어, 근데 음, 그래도 이렇게 좋아하니까 그나마 음, 마음이 좀 편한 거?
음.
그 이제 노래하시고 춤을 추셨는데 어떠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네. 아, <laughs> 글쎄요, 너무 귀여웠는데.
<laughs>
아, 아, 준비 많이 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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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통 이제 남자분께서 많이 프로포즈를 신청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딱 받으셨는데 그 느낌이 어떠셨는지.
아, 음, 아, 글쎄요, 이게 좀 너무 좋아서 좀 뭐라고 말을 표현을 하기가 좀 <laughs> 모르겠어요, 잘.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뭐 계속 동반자로서 계실 텐데 여기 여자친구분께 한마디 하신다면 카메라 바라보시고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음, 항상 곁에서 지켜주고 싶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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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말고 그냥 건강하게 오래오래 음, 지금처럼 같이 있고 싶어요.
여자친구도 한마디.
음.
알겠습니다. 두 분 앞으로 행복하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